아이고, 왜들 이러실까. 이러지 마십시다. 아, 근데 진입하면서 벌써부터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요. 아, 제발 쓰레기 좀 버리지 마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간단하게 샤워 텐트로 피칭을 했습니다. 샤워 텐트 진짜 딱 요만합니다. 앉으면 공간이 끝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바닥권에서 어군이 찍히고 있습니다. 피칭하면서 몇 마리 잡았고요. 얼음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두께도 20cm 이상 나오고요. 세팅은 항상 하는 다이와 크리스티아의 마리님 수제 조리대에 025 합사, 그리고 저번에 쓰던 하야부사 1호 키친의 타입 6번짜리 쓰고 있습니다. 구더기는요, 종점 낚시 거 자르지 않고 그냥 한 마리 통으로. 원래는 제가 빙어덕이보다는 견지덕이 좀 큰 사이즈 쓰는데요. 오늘은 빙어덕이를 써서 요즘에 빙어들이 좀 씨알도 좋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커팅하지 않고 그냥 한 마리 통으로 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세팅하고 현재 시간 1시 40분입니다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아, 좀 전에 바늘 빼다가 작년에 쓰던 바늘이라서 그런지 바늘이 하나 탁 터졌어요. 그럴 때 네오디움 자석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지금 여기 딱 떨어져 있거든요. 자석을 갖고 다니시면 이렇게 너무나 쉽게 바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바늘 잃어버리면 빙어 다 손질해야 되고, 아니면은 그냥 방생할 때 또 다른 분이 잡으시면 큰일 나니까 다 손질해 갖고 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자석 하나씩 갖고 다니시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, 다리를 딱 뻗으면 반대편에 답니다. <laughs> 아유, 잠깐 앉아 있었는데도 다리가 저려요. 나이스. 아, 조리대 떨림이 기가 막힙니다. 반갑다, 빙어야.
나이스 쌍거리. 아우, 또 쌍거리. 좋아요. 계속 넣었다 하면 쌍거리입니다. <laughs> 야, 지금도 이런데 피딩 걸리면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잘 나오나요? 텐트 공간이 너무 좁아서 넥 마운트로 촬영을 하겠습니다. 1인칭 시점으로요. 평상시하고 다르게 조금 시청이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수심은 4.2m 나오고요. 일단 바닥권에 채비를 내렸습니다. 제 텐트 옆에 아크테릭스님이 진짜 이 추위에 <laughs> 노지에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. 아, 5월문에 계시다가 이쪽으로 넘어오셨어요. 같이 낚시하자고. 진짜 대단하십니다.
오늘 하나도 안 추워.
하나도 안 춥다고요? 입김이 이렇게 나는데요? 아이고, 왜들 이러실까. 이러지 마십시다. 하람아빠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
야, 드디어 100마리째가 나옵니다. 세 자릿수 달성. 새벽닭이 울기 시작할 때쯤 세 자릿수를 채웠습니다. 아, 요 간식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세 자릿수 채우기 전에는 안 먹는다 생각하고 배가 고파도 꾹 참았습니다. 기포기 소리가 좀 시끄럽네요. 배고픔을 참다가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습니다. 와. 오는 길에 대표이사님도 뵙고 아크테릭스님 5월문에 계셔갖고 뵙고 커피 한잔 마시고 그러고 넘어왔는데 대표이사님 커피하고 호빵 너무
자, 협찬 감사합니다.
이번에도 이기십시오.
감사하고
화이팅!
아크테릭스님도 맛있는 커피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하나 먹는데도 애들이 계속 나옵니다. 와, 아크테릭스님 진짜 <laughs> 노상에서 침낭 피고 주무십니다. 와, 직접 보니까 더 놀라워요. 이렇게 추운데. 지금 올리다가 얼음이 바늘에 박혔습니다. 오늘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리네요. 바늘이 얼음에 박혔을 때는 요런 아저씨를 가지고 살짝 톡 쳐주면은 빠집니다. 빙어도 달려있네요. 해가 완전 떴습니다. 해가 떴으니까 그 말은 곧 피딩 타임이라는 거겠죠. 자, 피딩 타임을 한번 노려볼게요. 짜잔, 저의 아지트입니다. 1인용. 어이구야, 또 쌍거리. 사이즈도 좋아요. 나이스. 어군이 없어졌어요. 어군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. 이를 어떡할까요? 안 나와요. 소리 들리시나요? 손도끼로 얼음을 깨고 있습니다. 아, 머리 지진납니다. 가뜩이나 어군도 사라졌는데 바로 옆에서 손도끼로. 아, 피곤한데. 30분째 어군도 안 잡히고 빙어도 안 보입니다. 구더기도 갈아보고 열심히 고패질도 해도 안 나옵니다. 딱 30분만 더 해보고 그래도 입질 없으면 그냥 <laughs> 철수하겠습니다. 아, 믿음의 8시인데 7시에서 8시 요때 폭발적인 입질이 들어온다 그랬는데 오늘은 아닌가 봐요.
역시 낚시는 평일이죠. <laughs> 주말 아닙니다. 평일입니다. 편히 주무셨습니까? 편히 주무셨습니까? 8시 50분입니다. 안 나와요?
안 나와요?
네, 어군이 사라졌습니다.
사람들 많이 들어오나?
네?
사람들 많이 들어와요?
그러니까요.
응?
꽤 들어왔어요. 밤새 잘 계시나 몇 번이나 문 열어서 봤습니다.
어?
밤새 잘 계시나 문을 열어서 계속 봤어요.
죽을 줄 알고?
<laughs> 저 멀리 신포리 지촌리 444가 보이고요. 그 옆에 여기가 봄그리입니다. 봄그리에도 사람들 많이 계시네요. 아이고, 담배꽁초 버려놓고 쓰레기 버리고 가고. 아이고, 오, 어휴, 깨지지도 않아. 아휴, 아이고, 여기도, 아이고, 주소도 주소도 끝이 없습니다. 딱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 하면서 벌써 시간이 1시간이 흘렀습니다. 열심히 탈탈탈탈 털면서 하고 있는데 잘 안 나오네요. 아, 진짜 철수 시간 다 다가오는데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철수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1시간 가는 거 아니요? 그래도 열심히 해서 두 봉지 딱 채웠습니다. 그렇게 그는 마지막 철수할 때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다. 제가 만든 쓰레기하고 주운 쓰레기까지 싹 정리해서 가겠습니다. 제발 버리지 마십시오. 몇 개나 된다고 이걸 버리고 갑니까? 구멍 두 개만 딱 뚫고 가겠습니다. 쓰레기 봉지 잘 챙겨갖고 진짜 철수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끝까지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낚시맛집이었습니다.